앉아주시면 됩니다. 아, 예쁘게 아주 잘 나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
저는 윤두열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우연 또는 인연 할 때 쓰이는 연이라는 글자를 골랐습니다. 결국 모든 일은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사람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인생을 돌아봤을 때 항상 그런 귀인들, 이게 제 인생의 어떤 시점마다 나타났었던 것 같고, 저에게 이렇게 주어졌던 사건, 일, 경험 그런 것들이 결국 사람으로부터 많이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서 그러면서 나오게 된 단어가 이제 연이 아닌가. 아침에 그냥 불현듯 세수하다 갑자기 그냥 그 생각이 딱 떠올랐어요. 저희가 태어날 때 빛이라는 것이 나의 운명이었다면 그 빛을 움켜쥐려다가 이제 난 상처가 그게 손금이 된 건데, 이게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해서 과연 그 운명대로 꼭 살아야 되나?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어지면서 어느 사람을 알려거든 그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들, 그 사람 주변에 있는 뭐 다섯 명을 보면 대략적으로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어떤 삶을 추구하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했을 때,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았을 때 제가 선택한 그 인연들이 저에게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이고, 그런 의미에서 내가 누군가의 손을 잡을지에 따라서 그 운명이 뒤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조금 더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우연은 인연으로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는데, 제가 망원동에 거주를 하는데 거기 골목이 되게 많아요. 어느 길로 가면 최단거리인지도 알고 어디로 가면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지도 아는데 그냥 일부러 멀리 돌아가거나 다른 길을 선택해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제 삶 속에서 그 순간순간을 제가 인연으로 만들 것이냐 그냥 흘려보낼 것이냐는 자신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우연한 순간들 속에서 아, 이것을 내가 인연으로 좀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의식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. 제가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습관처럼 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오래 기억하고 싶으면 잠깐 이렇게 눈을 감고 기도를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떤 순간들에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고 눈을 감고 했었는지 돌아보면, 이런 잔잔한 어떤 물결이 있다면 거기에 돌멩이가 떨어져서 그 파장이 좀 커졌을 때를 기억을 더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제가 처음으로 겪은 죽음이었어요, 그게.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한테는 그게 너무 생생하게 기억으로 남아있고, 그 장면, 그 순간, 그때의 감정들을 생각하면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미 돌이킬 수 없지만 지나온 시간이 결국에 제 재산이고 제 경험이고 한데, 이미 맺어진 인연을 그런 식으로 더 두텁게 만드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좀 더 마음을 두게 된 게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
최종 목적, 꿈은 제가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면서 그 사랑을 정말 충분히 넘치게 하면서 사는 삶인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날카롭고 뾰족해지는데 열과 성을 다 하는 것 같아요. 연필로 따지면 뾰족해지기 위해서 깎아야 되잖아요. 연필을 뭐 칼로 깎든 연필 깎기로 깎든. 근데 점점 짧아지잖아요. 이렇게 뾰족함에만 몰두하면 조금 쓰다가 이게 조금만 뭉툭해져도 바로 깎고, 그럼 이제 이게 짧은 거죠. 그러니까 되게 빠르게 느껴지고 나와 있는 흑심만큼을 다 쓰고 그제서야 또 한번 깎고 또 이렇게 쓰고 흔적을 기록을 남기고 하면, 두 가지를 놓고 비교했을 땐 천천히 더 많은 것들을 남기면서 온전하게 그 순간순간을 즐기고 스며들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너무 이게 암담하고 참혹한 현실이라고는 하지만 그 안에 분명히 아름다운 것들이 있으니 그런 것들을 발견하려는 마음을 품고 살았으면 좋겠다. 저의 뭐 작은 소망 같은 겁니다. <laughs> 제 마음 텃밭에 커다란 씨앗이 하나 심겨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
얼마나 됐나요, 시간이?